이제 사사기의 마지막 사건이 19, 20, 21장에 펼쳐지는데 오늘 말씀은 그 사건의 발단입니다. 오늘 말씀도 이스라엘의 왕이 없을 때에 라는 말씀으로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왕이 필요하다는 맥락입니다. 그리고 오늘도 레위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미가의 신상 사건과 단지파의 제사장 사건 때도 레위인인 모세의 손자 요나단이 등장을 했는데 이번 사건은 레위인이 주인공입니다. 1절에 보면 에브라임 산지 구석에 거류하는 어떤 레위 사람이 유다 베들레헴에서 첩을 맞이하였더니 그랬습니다. 레위 사람이 첩을 뒀다. 여러분, 이것도 엉망인데 그 다음 말씀은 더 가관입니다. 2절입니다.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유다 베들레헴 그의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가서 그랬습니다. 그 첩이 행음하고 남편을 떠나. 그런데 여러분, 주석을 보면 이 번역은 잘못된 번역입니다. 본문을 보면 그 첩이 행음한 것처럼 그렇게 느껴집니다. 그런데 원래 의미는 행음에 대항하여 남편을 떠났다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행음은 남편인 레위인이 했고 그래서 첩이 화가 나서 친정으로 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그 후에 레위인이 그 여자의 집으로 가서 달래가지고 데려오는 것을 보면은 이 상황이 맞습니다. 여러분, 레위인이 첩을 얻고 그것도 모자라서 행음을 했습니다. 부인이 있는데 첩을 얻었고 또 바람을 피운 것입니다. 우리가 17장에서 보았던 그 레위인, 모세의 손자 요나단은 사실 가난해서 먹고 살기 위해서 떠돌아다니다가 개인의 제사장이 된 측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단지파에서 더 좋은 조건을 제시하니까 따라가서 지파의 제사장 노릇을 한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레위인은 나귀도 두 마리나 있고 하인도 있습니다. 먹고 살만하니까 이런 짓을 한 것입니다. 이 모습을 보고 사람들은 도덕이 없다, 윤리가 없다라고 말하겠지만 저는 말씀이 없다는 생각이 먼저 들었습니다. 모세가 전해준 말씀에 이러면 안 되거든요. 사사기의 저자는 계속해서 왕이 없어서 소견대로 행했다라고 했지만은 그것은 거시적인 관점이고 더 본질적으로 보면은 말씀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일반 백성들뿐만 아니라 레위인마저도 말씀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이런 말도 안 되는 짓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본문은 레위인이라는 직분과 관계없이 말씀의 기준을 상실한 삶이 얼마나 비참해질 수 있는가를 경고합니다. 말씀이 사라지면 정체성도 흔들리고 삶의 방향도 어긋나게 됩니다. 이스라엘의 레위인이 하나님의 말씀을 떠난 채 소견대로 행했듯이 오늘 우리도 말씀 없이 살아가면 세상의 가치와 내 감정 따라 흘러갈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교회와 성도는 말씀 위에 세워진 존재이며 말씀 안에서 자신이 누구인지, 왜 살아야 되는지, 그리고 어떻게 살아야 되는지를 분명하게 깨달아야 됩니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성도된 우리의 정체성을 회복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삶의 중심에 두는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회복이 곧 정체성의 회복이고 그것이 무너진 시대를 다시 일으키는 유일한 길입니다.